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1년 만에 이혼을 하게 된 30대 여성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사연을 쓰는 이유는 책임지지도 못할 소리를 함부로 하는 남자와는 아예 시작도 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예요. 사실 제 얼굴에 침 뱉기 같아서 친구들한테는 차마 말하지 못했지만 저 역시 남편과 연애를 시작할 땐 남편이 그렇게 무책임한 사람인 줄 몰랐어요. 남편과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된 사이예요. 오며 가며 서로에 대한 호감을 갖게 되었다가 남편이 먼저 한번 만나보고 싶다는 표현을 해오면서 연인이 되었지요. 당시 저희 둘 다 20대 후반으로 결혼까지 생각하고 시작한 만남은 아니었고요. 하지만 인간관계라는 게 제가 뜻한 대로만 흘러가는 건 아니대요. 사귄 지 3년쯤 되니까 남편이고 저고 누가 먼저랄 것 없이 우린 나중에 결혼하면 이렇게 살자. 애는 몇 명 낳자. 약간은 농담처럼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솔직히 연인 사이에 의뢰하는 이야기 정도로만 생각했던 제가 어리석었지요. 왜냐하면 그러다 보니까 어느샌가 저희 둘이 결혼하는 게 당연한 일처럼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남편을 사랑한 것과는 별개로 결혼에 대한 100%의 확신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약간은 분위기에 휩쓸려서 결혼을 하게 된 듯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나 시선보다는 제 마음의 소리에 좀 더 귀 기울이고 스스로에게 솔직했어야 하는데 말이지요. 신혼살림은 저희 둘의 직장이 있던 지역 내 작은 아파트에서 전세로 시작했어요. 시부모님이나 친정부모님이나 다행히 당신들 사는 집하고 노후 준비 정도는 되어 있었지만 결혼하는데 현찰다발을 턱턱 내주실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남편과는 처음부터 우리 두 사람의 능력으로만 시작하자고 약속을 했었어요. 쓸데없는 허례허식도 상의 끝에 생략했었지요. 하지만 어째서인지 저도 남편만큼이나 받은 게 없었는데 언젠가부터 어머님과 신우는 걸핏하면 제가 빈몸으로 시집왔단 소리를 해댔습니다. 그리고 더 화가 나는 건 그런 소리를 듣고도 남편은 저를 대신해서 말 한마디 해주는 법이 없었다는 거예요. 결국 참다 못한 제가 어머님 면전에다 대고 제 친구들은 남자 쪽에서 집도 해오고 차도 사오던데 저는 무슨 팔자인지 모르겠다고 해버렸어요. 남자가 모아둔 돈이 없으면 시부모님이라도 해주시던데 하면서 말이에요. 이런 대화가 신혼초에 있었으니 이후로 시부모님과 신우 그리고 제 관계는 금세 안 좋아졌습니다. 솔직히 갓 시집온 며느리였던 제 입장에선 시댁 식구들과 껄끄러운 사이로 지낸다는 게 얼마나 부담스러운 일이었는지 몰라요. 하지만 계속 제가 참고만 있었다면 저희 어머님이나 신우 성격을 봤을 때 어디까지 참나보자는 식으로 저를 무시하고 막대할 게 뻔했거든요. 그래서 마음은 불편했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어머님이나 시누는 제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 관찰하며 한마디로 물고 뜯을 궁리만 하는 사람들 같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영 두 사람 눈에 거슬리는 짓을 안 했던지 급기야는 결혼한 지 반년이 다 돼가던 시기에 난데없이 집들이는 왜 안 하냐고 화를 내는 게 아니겠어요. 허심탄회하게 털어놓겠습니다. 집들이를 안 했던 이유는 단순했어요. 일단 저희 아파트는 지어진 지 30년 가까이 된 구축이었거든요. 그래서 벽이 무너졌거나 물이 안 나오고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요즘에 지어진 집들처럼 환하고 세련된 멋은 없었지요. 하지만 제 집도 아니고 전세였으니 답답하긴 했어도 제 생돈을 들여서 고치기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새로 한 것이라곤 도배밖에 없었고 상황이 그렇다 보니 좋은 가구를 들이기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언제가 될지 기약은 없었지만 그래도 언젠가 전세가 아닌 자가를 사게 되면 그때 좋은 가구를 사자는 생각으로 일단은 저렴하게 중고시장에서 장만한 가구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솔직히 살기야 살고 있어도 남을 불러서 자랑을 한다던가 그러고 싶은 마음이 없었네요. 한편 결국 남편이 저에게 통보하듯 집들이를 하기로 했다고 알려왔어요. 제가 남편에게 적어도 나랑 상의는 하고 그런 결정을 내렸어야 하는 거 아니냐니까 자기도 어머님과 시누한테 시달리는 게 너무 힘들어서 충동적으로 그랬다나요. 그리고는 어차피 한 번은 해야 할 것 같으니 좋은 마음으로 하잡니다. 저는 너무 짜증이 났지만 한편으론 그래 남편 말대로 어차피 한 번은 거쳐야 할 관문이면 매도 먼저 맞는 게 낫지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시누만 초대하면 세 사람밖에 안 되니까 음식하고 그러는 게 얼마나 힘들 것 같지도 않았고요. 그런데 집들이를 하기로 한 전날 어머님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시누뿐만 아니라 어머님 친척분들도 오실 거라면서 음식을 넉넉히 준비하라고요. 제가 남편더러 갑자기 이렇게 바뀌는 법이 어딨느냐고 당신이 어머님이랑 통화 좀 해보라 했어요. 그러자 남편은 자기가 통화하면 뭐가 달라지겠냐고 어머님 기분이나 상한다며 그냥 기왕하는 거 좀 더 넉넉히 준비한다 생각하라대요. 하지만 말이 쉽지 눈앞이 깜깜했지요. 어머님 아버님 시누 그리고 저희 부부까지 5사람에 맞춰서 장도 다 봐놨고 어떻게 할지 구상도 마쳤는데 이제 와서 갑자기 친척들이 온다니. 아무리 생각해도 도무지 답이 안 나와서 그러면 내일 아침에 당신이 나를 좀 도와줘야 한다고 했어요. 가서 부족한 재료도 사다 주고 잔심부름도 들어줘야 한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흔쾌히 알겠다고 하대요.
하지만 이튿날 아침 일어나니 남편은 벌써 어디를 갔는지 안 보였습니다. 비어있는 침대를 보니까 어찌나 열이 받던지 바로 전화를 했지만 받질 않더라고요. 어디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는 심정으로 5번을 내리 걸었는데도 안 받대요. 그리고는 11시가 다 되어서야 집에 왔는데 어딜 갔다 오느냐니까 밖에 날씨가 너무 좋아 보여서 뒷산에 갔다 왔답니다. 어처구니가 없고 남편이 어찌나 한심해 보이던지 제가 남편더러 장난하는 거냐고 쏘아붙였어요. 그랬더니 지금부터 도와주겠다나요? 저는 됐다고 남편에게 대꾸하곤 입고 있던 앞치마를 풀어서 남편 가슴팍에 집어던졌습니다. 그리고는 나머지는 당신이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장봐오기부터 시작해서 밑준비까지 제가 다 했으니까 굽던지 찌던지 그건 당신이 알아서 하고 손님 맞이하라고요. 그러고 저는 제 핸드폰과 차키를 챙겨서 현관을 나섰습니다. 남편이 저더러 이렇게 해놓고 지금 어딜 가냐며 화를 내길래 나도 날씨가 너무 좋아 보여서 친정에 간다고 받아쳐버렸지요. 그리고는 저는 진짜로 친정에 갔어요. 사실 친정은 저희 집에서 차로 40분 거리로 그렇게 멀진 않았거든요. 하지만 결혼 후에는 특별한 이유 없이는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친정 부모님도 각자 하시는 일이 있어서 바쁘시기도 했고, 솔직히 결혼 후부턴 보통 힘들고 지칠 때마다 친정 생각이 많이 났는데, 행여 친정 부모님이 속상해하실까봐 더 발걸음을 안 한 것도 있네요. 아무튼 그렇게 친정에 도착하니 친정어머니가 깜짝 놀라시면서 연락도 없이 무슨 일로 왔냐고 하셨습니다. 그런 친정어머니께 저는 그냥 엄마가 해주는 밥이 먹고 싶어서 왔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 말에 많은 뜻이 숨어 있다는 걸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친정어머니는 바로 이해하시더라고요. 무슨 속상한 일이라도 있었냐면서 이야기해보라고. 그래서 그간 어머님이나 신우가 저에게 함부로 했던 것부터 시작해서 집들이 얘기까지 다 털어놓았습니다. 친정어머니는 한참을 말없이 듣고 계시더니 오늘은 어쨌든 왔으니까 좀 쉬다 가라 하셨어요. 저더러 잘했다 못했다 그런 말씀은 안 하셨고요. 그리고 한편 제 핸드폰은 불이라도 난 것 마냥 계속해서 전화벨이 울려대고 나중엔 문자가 폭탄처럼 오대요. 남편은 저더러 무책임하다. 일을 이렇게 벌려놓고 어쩔 셈이냐? 아주 혼자서 똥줄이 탔는지 난리가 났더라니까요. 그리고는 급기야 어머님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저더러 지금 당신 얼굴에 먹칠을 하려고 작정을 했냐면서 이게 무슨 짓거리냐고 화를 내시대요. 그래서 처음부터 집들이도 어머님하고 어머님 아들 둘이서 정한 일 아니냐고 왜 저한테 그러시냐 했어요. 그래도 제가 식사하실 수 있게 밑준비는 다 해놨으니 남편더러 차리게 하시란 소리도 했고요. 어머님이 저더러 하는 짓마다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던데 제가 차마 저도 어머님 하시는 행동 다 마음에 안 들어요 그 소리는 못했네요.
저는 저녁 8시가 다 되어서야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가관도 아니더라고요. 부엌은 엉망이 되어 있고 거실에서 뭘 했는지 장판도 여기저기 찍혀 있고 전세 끝나고 물어주고 나갈 생각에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거리더라니까요. 그리고 그때 남편이 저를 보더니 진짜 이렇게 했어야 했냐입니다. 그래서 저도 남편에게 당신은 내 부탁을 귓등으로도 안 듣지 않았냐고 그래놓고 나에게 뭘 바라냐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할 말이 없다면서 이렇게 제가 화를 낼 줄은 몰랐다고 미안하다 하대요. 솔직히 그 미안하단 말 한마디에 제 마음이 전부 다 풀리지는 않더라고요. 하지만 친정 부모님이 하신 말씀도 있고 일을 더 키우고 싶지도 않아서 그 정도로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사람이 집 어렵게 못 준다더니 또 무턱대고 일을 벌려놓고 저를 찾더라니까요. 지난달 어머님의 생신이었어요. 진작부터 남편과는 양가 부모님 생신은 각자 알아서 잘 챙기자는 쪽으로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친정 부모님 생신 때도 제가 주도하여 남편을 데리고 가서 밥 한 끼를 먹고 왔고요. 용돈도 제 벌이에서 드렸어요. 하지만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친정 부모님이 그것만으로도 저희 부부에게 고맙다며 특히나 남편 생일 때는 정말 상다리가 부러지게 생일상을 차려주시대요. 필요한데 쓰라며 용돈도 50만 원이나 주셨고요. 솔직히 저야 시부모님으로부터 그런 대우를 받을 거란 일말의 기대조차 없었기에 남편이 저희 친정 부모님으로부터 받는 모든 것들이 부러웠어요. 서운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어머님의 생신이 돌아오자 아버님 때와 마찬가지로 외식을 하려고 했는데 남편이 집에서 생일상을 차려드리기로 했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집들이 때 이후로 제가 어머님한테 점수가 많이 깎였대요. 그래서 자기가 일부러 제가 어머님 생신을 챙겨드리고 싶어 한다고 그랬다는 거예요. 황당해서 왜 없는 소리를 지어냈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안 그러면 도대체 어머님한테 언제 점수를 딸 생각이냐대요. 그놈의 점수 타령에 얼마나 짜증이 나던지. 저는 남편더러 나는 내가 하지도 않은 말로 점수를 따고 싶지도 않고 억지로 생신상을 차려드리기도 싫다 했습니다. 회사 일로 바쁘기도 하고 지난번에 집들이 음식 준비하면서도 정말 너무 힘들었다고요. 하지만 남편은 계속해서 그래도 자기가 해놓은 말이 있는데 그렇게 나오면 어떡하냐고 무조건 생일상은 차려야 한답니다. 어찌나 사람을 들들 볶는지 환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생일상 얘기 꺼냈을 때처럼 당신이 음식 해놓고 내가 했다고 해주면 되겠다고 했어요. 그렇게 내 점수가 걱정이 되면 그 정도 거짓말은 해줄 수 있는 거 아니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더러 지금 어머님한테 거짓말을 하라는 거냐고 말도 안 된다고 절대 못한다 하대요. 그래서 제가 말이 안 되는 건 아냐고 그런 사람이 왜 가만히 있던 나를 팔아서 나를 난처하게 하느냐고. 아무튼 나는 생신 파티인지 뭔지 못한다고 안 한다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은 제가 다른 사람 입장은 하나도 생각을 안 해준다며 점점 목에 핏대를 세웠습니다. 하지만 그런 남편에게 당하고만 있을 제가 아니었지요. 저는 남편더러 당신이야말로 내 입장이란 걸 신경이나 써본 적이 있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 어머님 생신상 같은 소리 한다고 당신은 장인장모 생일 때 먼저 케이크라도 하나 사와봤냐, 말이라도 먼저 생신 축하드린다고 해봤냐 따졌네요. 어쩌다 처가에 가게 되면 도살장 끌려가는 소마냥 뒤에 따라와서 주는 밥이나 처먹고 말 한마디 없이 있다가 오는 게 전부면서 나한테 어떻게 어머님 생신 어쩌고 그딴 소리를 할 수 있냐고, 염치라는 게 있긴 하냐고, 정말이지 그간 마음에 쌓였던 이야기가 전부 다 쏟아져 나오더라니까요. 하지만 남편은 미안하다는 말은 고사하고 그래도 이번 생일상은 무조건 차려야지 안 차리면 가만 안 두겠답니다. 그리고 그때 제 머릿속에서 이성의 끈이라는 게 끊어지는 듯 했어요. 가만 안 둔다고 어떻게 할 건지 한번 두고 보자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제가 말만 그렇게 하고 생일상을 차릴 줄 알았나 봐요. 어림도 없었지요. 집들이 때 그렇게 사람이 싫은 티를 냈으면 지도 알아듣는 게 있어야지. 한번 얼렁뚱땅 넘어가줬더니 나를 물로 보나 싶대요. 그리고 마침내 어머님 생신날이었어요. 주말이기도 했고 그래서 오전 10시 반쯤 느지막이 일어나 커피도 내리고 토스트도 만들었지요. 그렇게 여유 있고 한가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머리가 떡이 된 남편이 안방에서 나오더니 저를 보고는 지금 몇 신데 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러고 있냐는 거예요. 내가 뭘 아무것도 안 하고 있냐고 지금 아침 먹는 거 안 보이냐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한다는 말이 미역국 안 끓이냐고 어머님이 점심때 오시기로 했다나요. 저는 어머님이 점심에 오시는 줄도 몰랐어요. 아무튼 제가 남편더러 그걸 아는 당신은 이제껏 잔 거냐고, 자식이 돼서는 왜 그 모양이냐고 한마디 했네요. 이후로 빨리 뭐라도 하라고 저를 재촉하는 남편을 향해 당신이야말로 미역국이라도 끓이라고 한마디 했어요. 어머님 생신상은 순전히 당신 생각이었으니 당신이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라고도 했지요. 솔직히 말해서 혹시나 남편이 저보다 일찍 일어나 뭐라도 하려고 흉내라도 내고 있었으면 저도 마음을 달리 먹고 도와줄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이건 뭐 자기가 어머님한테 생신상을 차려드리네 어쩌네 헛소리는 다 해놓고 일은 제가 다 하라는 판이었으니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겠어요. 결국 남편과 저는 또다시 싸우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저더러 며느리 도리를 하네 못하네 해대길래 당신은 뭘 했냐니까 사위도리라는 말은 없다면서 빈정거려요. 그래서 사위 노릇이라는 게 있다고 이 멍청한 인간아 하면서 당신은 우리 부모님 그러니까 장인 장모를 위해서 뭘 얼마나 했다고 나한테 이러냐고 한마디로 할 소리 안 할 소리 다 하면서 싸웠어요.
그리고는 고맙게도 남편이 먼저 이혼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한다는 말이 매사 따지고 들고 성긋는 저 같은 여자랑은 못 살겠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남편더러 나야말로 뒷일은 생각도 안 하고 터진 입이라고 떠들어대는 당신 같은 남자랑은 못 살겠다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욕을 하면서 현관 밖으로 나가대요. 부부싸움만 했다 하면 그렇게 밖에 나가서 담배를 피는 습관이 있거든요. 이때다 싶어서 남편이 나가기가 무섭게 현관 보조키까지 전부 다 잠그고 안전고리까지 걸었습니다. 그리고 이내 남편이 돌아와서는 잠긴 현관을 발로 차고 난리가 났대요. 게다가 그새 시간이 흘러서 어머님 아버님의 신우까지 왔더라고요. 다들 이게 뭐하는 짓이냐며 저만 나쁜 인간으로 몰아가는데 정말 지긋지긋하더라니까요. 결국 남편과 저는 이혼을 했습니다. 남편도 저도 서로에게 정이 떨어진 상태였지만 이혼을 어떻게 할지 정할 때만큼은 의기투합이 잘 되대요. 어머님은 저더러 성격 이상자라며 저 때문에 당신 아들 이혼남 됐다고 저를 고소하시겠다 했어요. 그래서 하시라 했습니다. 그러면 저도 어머님과 시누의 억지와 시비 때문에 남편과 사이가 틀어져서 이혼까지 했다고 어머님하고 시누가 저희 가정을 파탄냈다고 똑같이 고소하겠다 했지요. 솔직히 변호사 말로는 소송으로 해도 제가 이길 건데 다만 같이 산 기간이 얼마 안 되니 위자료는 거의 못 받을 거다 했거든요. 이혼 후 저는 친정부모님과 다시 합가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아무렇지 않은 척하고 있지만 사실 이제 내가 이혼녀구나. 솔직히 그 생각만 하면 왠지 모르게 움츠러드네요. 그래도 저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더 많은 걸 알기에 힘내보려고 합니다. 한편 남편의 경우 들려오는 소식에 의하면 기어이 그 생각 없이 말하는 버릇 때문에 큰 코 다쳤더라고요. 이혼 이야기가 오가던 당시 남편은 자기가 곧 승진을 하게 되었다며 무척이나 거들먹거렸는데요. 알고 보니 승진을 할 예정도 아니었고 순전히 자기가 잘못된 몇 개 서류랑 사장이 다른 사람들하고 나눈 이야기를 엿듣고 그렇게 소문을 내고 다녔던 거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그 이야기가 사장 귀에 흘러들어가서는 사장이 남편더러 경거망동하는 것이 믿을 수가 없다며 오히려 좌천을 시켰다는 거예요. 솔직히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땐 언젠가 그놈의 입 때문에 망할 줄 알았기에 놀랍지도 않았지만요. 하긴 이제 뭐 남남인데 무슨 상관이겠어요. 저는 저대로 제 앞가림이나 잘하렵니다.